봐봐.
엄마, 이쪽 우리 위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가 있어.
일곱 개인데?
어, 여덟, 아홉, 열,
어, 열하나, 열둘. 엄청 자세히 보면 있어.
열세, 열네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.
달을 자세히 보면 완전한 동그라미가 아니다?
엄마, 저거 완전한 동그라미가 아니야?
그런가? 엄마도 잘 모르겠는데.
아주 자세히 봐봐. 에이, 그럴리가.
그리고 어떤 별이 반, 계속 반짝반짝거려.
어?
그래?
그때 기억나?
엄마.
달 옆에 있는 별이면 뭐라고 했는데. 달 옆에 있는 별이면 어떤 자리라 했는데.
북두칠성은 아닌 것 같고 사자자리인가?
어.
신이시여, 신이시여.
신이시여, 신이시여.
거대한 딱지 몇 개라도 좋으니 엄청 큰, 세상에서 제일 큰 딱지 아무거나 몇 개든 사주세요.
세상에서 제일 이렇게 되어 있어?
둥글게 둥글게. 이렇게 하나 죽으셨습니다.
아, 아빠다! 아빠 아니?
아빠?
엄마, 아빠!
다 빌었어.
뭔데?
소원은 말하지 않고 원래 이렇게.
야, 말해야 생일 선물로 해주지.
야, 초대형 딱지도 육천 개를 가지고 있는데.
육천.
아니야, 이거 아니야. 신이시여, 신이시여.
신이시여.
아니, 신이시여.
어.
아빠 달 봐봐, 달 봐봐.
신이시여. 보름달이야. 야, 차산아. 내일 모레 산아 생일이다. 알지, 알지.